안녕 이쁜이들, 하나 언니야. 머리가 왜 이러냐. 카타르 항공 벌써 이제 invitation이 돌고 있지. 오늘부터 invitation 돌고 있는 것 같더라고. 지난 주말에 카타르 동기를 만났거든. 언니는 싱가포르에서 면접을 봤잖아. 그 친구는 토론토 캐나다에서 면접을 봤거든. 그 친구한테 면접썰 음성을 따왔어. <laughs> 잘했지. 우리 친구들이 카타르 준비하는 기간 동안에 이 음성을 듣고 요렇게 요렇게 진행이 되는구나 하고 들으면은 괜찮을 것 같은 거야. 음성인데 카페에서 녹음한 영상이어가지고 음질이 좀 깨끗하지가 않아. 좀 귀 기울여서 들어보고 아, 내가 앞으로 볼 카타르 항공 면접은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야 되겠구나 감을 좀 잡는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아. 너가 캐나다에서 면접을 봤잖아. 면접 본 얘기를 한번 해줘 봐봐.
워킹홀리데이로 가서 한국에 있던 사무직을 때려치고 워킹홀리데이도 한 번쯤 북미에서 해보고 싶었고 한 일을 두세 달쯤 했을 때 에미레이트랑 카타르 둘 다 지원했었는데 에미레이트는 그때 당시 이제 한국인을 뽑지 않았던 약간 frozen된 시기였고 그래서 두 번째 봤던 오픈 데이였는데 새벽부터 이제 토론토 공항에 있는 호텔에 가서 면접을 봤지.
맞아.
다행히 그때 당시에 약간 광고가 일주일 전에 나왔나? 그래서 치열하지 않았어. 어, 내가 첫 번째 본 오픈 데이는 필리핀에서 봤는데 그때는 거의 막 몇천 명 단위로, 그러니까 한국처럼 엄청 치열하게 선망하는 그런 예비 승무원분들이 많이 왔는데 캐나다 같은 경우는 되게 공고도 임박해서 냈고 그렇게까지 이제 치열하게 준비하는 사람이 많진 않아서 운이 좋았던 걸 수도 있고 한 백에서 백오십 명 남짓 왔었지. Group discussion에 올라갔을 때가 이미 여덟 명이 남아있었어. Group discussion을 갔을 때가. 아, 밖에 안 이미 내칠 애들을 다 내쳤고 그리고 카타르 특성상 이제 최종 면접이 에미레이트처럼 힘들지가 않잖아.
여덟 명밖에 안 남았어?
되게 에미레이트는 뭐 한 시간 가까이 보통 면접이 진행된다 하는데 카타르 같은 경우에 진짜 짧으면 오 분? 나도 거의 오 분 본 것 같아.
오 분?
어. 그러니까 이미 discussion에서 열 명도 안 되는 사람이 남았기 때문에 걔들하고 이제 일 대일 마지막 파이널을 보면서 마지막으로 개인적으로 일 대일로 미, 이미지를 보는 느낌? 확정하는 느낌? 어, 그냥 그런 느낌으로 본 거고 뭐 내가 그동안 준비했던 백문백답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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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이런 거는 거의 없었고 뭐 물어봤지? 카타르에 아는 사람이 있니? 나한테 이런 거 물어봤던 것 같아.
뭐야, 질문이 파이널인데?
어, 나는 정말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고 그래서 없어 하니까 우리 회사에 한국인이 진짜 많은데 아는 사람 정말 없어?
없는데.
해서 어, 난 정말 아무도 없어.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어, 그렇게 말했던 기억이 나고 내가 그때 당시에 이제 리테일 옷 쪽에서 캐나다에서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거기 관련해서 이 썰을 풀어갖고 수다?
어, 어, 어. 맞아. 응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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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이제 정말 친구들끼리 했던 스몰 토크 되게 가볍게 했고 너무 편안한 자리라서 사실 어, 총 일한 건 육 개월이었지.
어. 너는 근데 그 리테일 샵에서 얼마나 일했어?
왜냐면 카타르가 내가 카타르 그때 오픈 데이 본 게 두 달 지난 시점에서 봤고 그때 당시에 우리는 막 joining이 반년에서 길게 일 년까지 걸린다는 썰이 있었어서 엄청 나는 이 워킹 홀리데이 비자를 다 써먹고 아 천천히 옮겨가면 되겠다라고 했는데 내 예상과는 전혀 다르게 두세 달 지나서 joining을 했지.
어, 어.
그래서 나는 워홀을 결국 육 개월밖에 못했어. 나는 이제 약간 한국 회사 마인드로 내가 as soon as possible을 파이널 때 체크했었지. 그냥 한국인 다 그러잖아. 어, 뭐 불러주면 무조건 <laughs> 난 한국인이었어.
아니야, 나 안 그랬어.
그래서 불러주면 바로 갈게. 막 이런 식으로 as soon as possible 했지. 한국 가서 물건도 정리하고 가족도 보고 이제 부모님이 그 풀에서 떨어지 떨어져 나가지 말고 혼자. 그래서 그냥 그래서 바로 조인했지. 난 캐나다에서 카타르. 되게 단촐했어. 원래 가진 게 없어서. <laughs> 캐, 캐나다 길바닥에 나앉기 전에 항공사가 구해줘서 나를.
너
그래서 괜찮았어. 어.
언니가 지금 편집하고 있다가 <laughs> 지금 해야 될 말이 생각이 나가지고 갑자기 이렇게 마이크를 들었는데 친구 말 되게 잘하지? 되게 재밌지? 약간 끼어들어야 될 것 같아서 잠깐만 끼어들게. 파이널까지 간 친구들한테 이거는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. 지금 직장을 다니고 있는 친구들, 만약에 내가 합격을 해서 회사에서 notice를 줘야 된다. 너에게 며칠이 필요하냐, 거기에다 적는 란이 있어. 앞전에서 음성에서 들었지. 이 친구는 한국인 스타일로 as soon as possible이라고 얘기했지만 as soon as possible 하지 않아도 합격한 사람은 어쨌든 합격을 시켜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너무 쫄지 말고 어, 퇴사할 때 퇴사 일정 꼭 미리 알아보고 한 달에서 두 달 정도의 notice를 주는 거는 아마 웬만한 회사들은 기본으로 그 정도는 주게 되어 있어. 언니도 그때 삼십 일이라고 notice를 줬어. 그리고 언니는 그 당시 합격했을 때 미국에 있었거든. 회사에서 그 다음 주 월요일까지 입국을 하라는 거야. 계약서에 내가 적은 거를 명시를 하면서 나는 삼십 일 notice를 달라고 했다. 그렇게 notice를 줘야 한다. 이런 얘기를 했더니 바로 날짜를 한 달 뒤로 딱 삼십 일을 정확하게 미뤄주더라고. 걱정하지 말고 꼭 마무리하는 시간을 확보를 해놔라. 언제든지 너네가 불러주면 갈 거야 라고 그렇게 적을 필요는 없다. 미니멈 며칠이 필요하다라는 거 제대로 notice 알고 거기에 적기를 바래. 알았지? 명심해. Don't burn the bridge, okay?